남학생 2명과 여학생 3명을 일렬로 세울 때, 오케이. 적어도 한쪽 끝에는 남학생을 세울 확률. 뭐가 들어갔습니까? 적어도가 들어갔네요. 그쵸? 적어도 한쪽 끝에 남학생이 세워야 된다는 거야. 그치? 자, 그러면 3명은 뭐야? 지금 2명과 3명, 총 5명을 일렬로 세우는데 적어도 한쪽 끝에 남학생이 있어야 되는 거야. 그러면 남학생이 있고요. 여학생이 있는 경우. 여학생이 있고요. 남학생이 있는 경우. 남학생이 있고요. 남학생이 있는 경우. 이게 다 적어도 한쪽 끝에는 남학생이 있는 경우잖아. 그치? 많아. 경우가. 그러니까 나는 어떻게 하겠어? 전체에서 뭘 빼겠습니까? 양쪽 끝에 뭐가 오는 경우? 여학생이 오는 경우를 빼줄 거란 얘기야. 이해됩니까? 그럼 전체 확률은 얼마인지 알아요? 1입니다. 1. 전체 확률은 1이야, 1. 이해돼? 1에서 양쪽 끝에 여학생이 올 확률을 빼주시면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확률을 얻을 수 있다는 게 여사건의 확률입니다. 이해됐습니까? 자, 그러면 이거 해야자. 양쪽 끝에 여학생이 오는 경우 확률 계산할 건데 우선은 총 몇 명이냐면 남학생 2명과 여학생 3명을 일렬로 세운대. 5명을 일렬로 세우니까 전체는 전체 가지수, 그치? 5명을 일렬로 세우는 가지수는 5팩까지야, 5팩까지, 그치? 자, 그러니까 여기에 들어갈 게 뭐냐면 5팩분의 이렇게 들어가겠지. 이렇게. 돼요? 자, 그럼 이제 여기를 보여야 되는데 여학생을 양쪽 끝에다 놓는다. 누가 갈래? 뽑아야 되잖아. 그치? 3명 중에서 2명을 뽑으셔야 돼. 뽑으셔가지고 요렇게 배열하냐, 요렇게 배열하냐 순서 줘야 된다고요. 자, 그러면 어떻게 되겠어? 3 permutation 2가 되겠지. 이해돼요? 자, 그래서 얘를 계산했다는 얘기는 벌써 이제 해서 놨다는 얘기야. 그럼 나머지 애들은 몇 명 남았습니까? 5명 중에 2명이 선택이 됐으니까 3명 남았잖아. 이 3명은 막 그냥 와도 되잖아. 그냥 곱하기 얼마? 3팩이지, 3팩. 이해돼요? 자, 그래서 여기 경우가 3P2에 3 factorial. 이걸 해주시면 된다는 거야. 자, 그래서 1 마이너스 이거 먼저 계산합시다. 이거. 오케이? 3팩, 3팩 약분하면 여기는 뭐만 남아? 5, 4만 남고요. 이거 계산합시다. 3, 2. 이렇게. 이해됐습니까? 자, 그러면 얘는 10분의 3이야. 그치? 10분의 3. 1에서 10분의 3을 빼면 10분의 7. 그래서 우리가 구하고자 한 확률은 10분의 7입니다. 오케이?